여러분, 슈나우저를 입양하실 때 털이 거의 안 빠진다는 말에 안심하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슈나우저는 비록 푸들처럼 털이 많이 날리지는 않지만 이들의 특이한 이중모 구조는 오히려 더 치명적인 관리의 딜레마를 안고 있습니다. 겉에 뻣뻣한 털과 안에 부드러운 솜털이 섞인 이중모는 죽은 털이 스스로 빠지지 않고 모낭 속에 갇혀버립니다. 이 죽은 털을 제대로 관리해주지 않으면 습기가 차고 세균 번식이 쉬워져 만성적인 피부병으로 고생하게 됩니다. 털 안 빠진다는 말만 믿고 빗질과 정기적인 미용을 게을리했다가는 수백만 원의 치료비를 감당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슈나우저 털 관리의 치명적인 비밀을 공개합니다. 첫째, 클리핑 대 핸드스트리핑. 피부 건강을 위한 치명적인 선택. 대부분의 보호자는 편리함 때문에 클리핑 클리퍼로 털을 깎는 미용을 선택합니다. 클리핑은 빠르고 깔끔하지만 뻣뻣한 털이 사라지고 부드러운 솜털만 남게 만듭니다. 이 부드러운 솜털은 쉽게 습기를 머금고 엉키기 쉬워 피부병의 주범이 됩니다. 게다가 클리핑을 반복할수록 털의 색상이 옅어지거나 질감이 약해지는 코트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핸드 스트리핑은 죽은 겉털 top coat를 손이나 스트리핑 나이프로 뽑아내어 털의 자연스러운 질감과 색상을 유지하고 피부 통풍을 극대화하는 가장 이상적인 미용법입니다. 비록 시간과 비용이 더 들지만 슈나우저의 피부 건강과 정통적인 외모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둘째, 멋짐의 상징이자 세균의 온상, 슈나우저 수염 관리. 슈나우저의 트레이드마크인 풍성한 수염은 그들의 매력이지만 동시에 가장 오염되기 쉬운 부위이기도 합니다. 식사 후 음식물 찌꺼기와 침이 수염에 남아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하기 완벽한 환경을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슈나우저 수염에서 특유의 냄새가 나거나 피부염이 생기는 이유입니다. 수염 관리는 식후 물로 헹구어주고 애견용 드라이어로 완전히 건조시켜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수염 전용 미스트나 물티슈를 사용해 매일 관리해주는 섬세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눈물 자국이 심한 경우 정기적으로 눈 주변 털을 정리하고 눈물 자국 제거제를 사용하여 세균 번식을 막아야 합니다. 이들의 멋진 수염은 당신의 노력이 만들어낸 걸작입니다. 셋째, 엉킴 방지를 위한 황금 빗질 루틴과 목욕의 정석. 슈나우저는 곱슬거리는 털 때문에 털이 쉽게 엉킵니다. 특히 귀 뒤, 겨드랑이, 꼬리 등 마찰이 많은 부위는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하루 1회 이상 핀 브러쉬와 slicker 브러쉬를 사용하여 털의 뿌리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빗어주세요. 털이 엉켰을 때는 절대 힘으로 빗지 말고 엉킨 털 전용 스프레이를 뿌리고 갈퀴 빌레이크를 사용하여 짧게 끊어 올리듯 풀어줘야 합니다. 목욕은 2주에서 3주에 한 번이 적당하며 피부병 예방을 위해 반드시 애견 전용 샴푸를 사용하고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완벽하게 헹군 후 털의 뿌리까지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이 기본적인 루틴만 지켜도 슈나우저의 피부병 위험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슈나우저의 털 관리가 단순히 미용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과 직결된 문제라는 사실을 아셨을 겁니다. 핸드 스트리핑에 대한 고민, 수염 관리의 중요성, 그리고 매일의 빗질 루틴까지. 이 영상에서 얻은 지식은 여러분의 슈나우저를 더 건강하고 윤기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